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현재 경남도청 공무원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됐습니다. 자유한국당 경남도당 온라인 책임자는 허위사실 유포와 후보자 비방 혐의로 고발됐습니다. 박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에서 공무원의 선거 개입을 금지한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혐의로 현직 경남도청 공무원이 고발됐습니다. 해당 공무원은 업무와 관련된 한 보육단체에 지난달 이십구일 양산에서 열린 홍준표 자유한국당 후보의 유세에 참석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공무원은 유세 참여를 요청하며 홍 후보의 사진과 기호 등 선거운동 정보를 에스엔에스로 보냈습니다. 또 공무원으로부터 참석 요청을 받은 보육단체 회장은 소속 지역단체 회장 두 명에게 전달받은 정보를 에스엔에스로 전달해 역시 고발당했습니다. 공직선거법은 공무원의 선거 개입은 물론 직업적인 조직에서 직무상 행위를 이용한 선거운동도 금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남선관위는 또 자유한국당 경남도당 온라인 본부 책임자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해당 책임자는 사전투표 권유 홍보물을 만들며 투표용지 모형의 특정 후보 정당 표시란에 북한 인공기를 표시했습니다. 선관위는 이 같은 행위가 공직선거법이 금지한 허위사실 유포와 후보자 비방에 해당한다고 봤습니다. 선관위는 선거가 막바지에 이르면서 비방이나 흑색 선전 등 불법이 증가할 것으로 보고 감시와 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현입니다.
주요 대통령 후보들의 경남 현안에 대한 입장을 들어보는 순서입니다. 낙동강 수질 악화 지적을 받고 있는 사대강 보처리 문제와 무상급식 확대에 대한 후보들의 의견을 송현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 이십이조 원을 들인 사대강 사업은 수천억 원으로 추정되는 관리비 문제와 강수질 악화 지적 등으로 논란입니다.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 유승민 후보와 심상정 후보는 사대강 보 설치로 강유속이 느려져 수질이 악화됐다는 입장이고, 홍준표 후보는 생활하수와 축산 폐수가 원인으로 보는 상관없다고 밝혔습니다. 사대강 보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 문재인 후보는 사대강 사업 자체를 전면 재조사해 문제가 있다면 책임을 묻고 철거 방안을 포함해 종합적인 검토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사대강 보를 유지해야 한다며 대신 식수댐을 추가로 건설해 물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안철수 후보는 환경 파괴와 막대한 관리비 때문에 보를 철거해야 한다고 밝혔고, 유승민 후보는 전문가들의 엄밀한 조사를 바탕으로 신중히 검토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심상정 후보는 근본적인 수질 개선을 위해 보 철거가 불가피하고 물관리위원회를 신설해 물정책 전반을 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년 전 경상남도의 무상급식 지원 중단 논란에 대해 홍준표 후보만이 무상급식 비리를 근절시켰다고 평가했고 다른 후보들은 사회적 합의를 무시해 갈등을 야기시켰다며 홍 후보를 비판했습니다. 무상급식 범위 확대에 대해서는 문재인 후보는 사회적 합의를 통해 확대해야 하고 안전한 급식 재료를 공급하는 방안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원칙적으로는 동의하지만 서민자녀 교육 지원 사업 등에 예산을 사용해야 한다는 입장이고 안철수 후보는 정부 예산을 확보해 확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유승민 후보는 지역에 따라 차등을 두는 것은 형평성에 맞지 않다며 확대에 무게를 실었고 심상정 후보는 중앙정부도 관련 예산을 부담해 장기적으로 유치원이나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을 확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현준입니다.
점포가 없는 인터넷 전문 은행 케이뱅크 들어보셨죠? 출범 한 달 만에 고객 이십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시중은행보다 이율이 좋은 게 인기 이유인데요. 어르신들에게는 먼 나라 얘기입니다. 오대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르신들이 창구에서 은행 일을 봅니다. 간단한 업무도 자동화 기계 대신 직원을 통합니다.
그 공과금 납부한다든지 뭐 적금 가입한다든지 뭐 이런 형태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직원을 통해서 출금을 하시는 게 마음이 조금 더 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조금 더 수월하게 생각을 하십니다.
지난달 문을 연 인터넷 은행인 케이뱅크도 육십 대 이상 고객 비중은 이 퍼센트, 시중은행 평균 십오 퍼센트보다 크게 낮습니다. 디지털에 익숙치 못한 어르신들은 변화하는 금융 환경에서 상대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케이뱅크의 일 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는 이 퍼센트로 시중은행 일 점 오 퍼센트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높아 오천만 원을 예금하면 일 년에 이십오만 원 정도의 이자 차이가 납니다.
금융과 아이티 융합의 추세는 앞으로 더 많이 확대되면 됐지 축소되지는 않을 거거든요. 직접 하기에는 좀 어렵지만 지방행정기관들이 지역에 있는 학교를 통해서 교육을 좀 시켜주면은.
노년층이 변화하는 금융 환경에서 소외받지 않도록 디지털 금융교육과 같은 실질적인 도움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대성입니다.
봄철은 미세먼지 농도가 다른 계절에 비해 비교적 높은 편인데요. 울산에서는 이 미세먼지 측정소의 설치 개수와 위치가 적절치 않아 시민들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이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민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 년 중 봄철에 비교적 심해지는 미세먼지. 지난 이천십오 년 환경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울산의 미세먼지 농도는 세제곱미터당 사십육 마이크로그램입니다. 경기도의 세제곱미터당 오십사 마이크로그램에 비해 비교적 그 수치가 양호하고 부산, 대구 등 주변 대도시들과 함께 전국에서 중간 정도의 농도를 보였습니다. 현재 울산에는 스물한 곳의 측정소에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시 면적에 비해 그 수가 적어서 정확한 측정이 어렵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측정소 위치도 공단이 많은 울산의 지역적 특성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로가를 제외하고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기구는 열네 개, 이 중 삼분의 이가량이 공단이 아닌 주거지와 상업지구에 밀집돼 있습니다. 구군별로 나눠봤을 때도 특정 지역에 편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 수치가 측정소 열네 곳의 평균값이라는 걸 감안한다면 정확한 미세먼지 측정을 위해 산업단지 중심으로 측정소가 보강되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상황.
측정소 숫자 자체를 상당히 많이 늘리는 것, 산업단지라는 특성을 반영한 산업단지 내에 측정소 숫자를 늘리는 것, 그렇게 해서 전체 울산의 데이터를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한.
울산보건환경연구원은 측정소 설치 민원이 높은 곳을 중심으로 측정소를 더 늘려간다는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혁입니다.
어린이날이자 여름이 시작된다는 절기 입하입니다. 현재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아침에 모두 그치지만 낮에도 산발적인 빗방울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밤에 비가 다시 시작되겠는데요. 양이 많지는 않지만 벼락과 돌풍이 동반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부터 어버이날인 월요일까지는 다시 맑은 날씨가 이어지지만 다가오는 대선일에는 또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말 동안 비로 인한 불편함은 없지만 황사가 걱정입니다. 오늘 오후 몽골과 중국 북부에서 황사 발원이 예상되는데요. 우리나라에도 내일 새벽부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경남 지역에도 영향을 미칠지는 유동적이기 때문에 대기 정보를 수시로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경남을 비롯한 남부지방에는 비구름이 약하게 지나고 있습니다. 경남 동부 지역의 현재 기온은 십육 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이 도에서 육 도 정도 높습니다. 낮에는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십육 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포근합니다. 하지만 낮에는 진주와 사천이 이십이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해상에는 안개가 짙겠고요. 남해상에는 벼락과 돌풍도 예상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지난달 십사일부터 지난 주말까지 창녕 낙동강 유채단지에 백이십만 명이 방문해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밀양의 고미술품과 도자기 등을 취급하는 종합예술품 전문 경매장이 들어섰습니다. 남해군은 내일부터 이틀 동안 창선 생활체육공원 일대에서 제삼 회 창선 고사리 삼합축제를 개최합니다. 김해 대성동 고분박물관이 금관가야 관련 테마 전시실을 다양하게 갖추는 등 약 일 년 만에 재개장했습니다. 어린이날인 오늘 도내 고속도로 교통량이 평소 주말보다 많아 오후까지 정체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도로공사 부산 경남본부는 오늘은 평소 주말보다 십사만 대가 많은 팔십이만 대의 차량이 고속도로를 이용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주요 혼잡 구간은 남해고속도로 순천 방향 동창원에서 창원 일 터널, 부산 방향 함안에서 창원 일 터널 구간 등으로 도로공사는 스마트폰 실시간 교통정보 등을 이용해 혼잡 시간을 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마산항의 지난 삼월 물동량이 지난해 비해 줄었지만 올해 일월과 이월보다는 조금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마산지방해양수산청은 마산항 수출입 물동량이 삼월 누적 기준 삼백사십사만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사백팔만 톤보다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화물별로는 지난해와 비교해 철제와 모래가 큰 폭으로 줄었고 유류와 시멘트는 소폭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프로야구 엔씨의 외국인 투수 제프 맨쉽이 케이비오 리그 사월 최우수 선수로 선정됐습니다. 올해 한국 무대에 데뷔한 맨쉽은 지난 삼월 삼십일일 롯데와의 개막전에서 첫 승을 거두고 사월 이십일 광주 기아전까지 여섯 경기에서 육 연승을 기록했습니다. 맨쉽은 이천십사 년 에스케이 밴와트가 세운 데뷔전 이후 연속 선발 등판 승리 기록 오 연승을 갈아치웠습니다. 창원해경은 국가안전대진단 추진계획에 따라 수상레저사업장 열두 곳에 대한 안전진단을 실시합니다. 오는 이십 일까지는 민간사업자의 자율점검 기간으로 정하고 이행 여부를 점검하며 이후에는 민관 합동점검단을 구성해 직접 현장 점검에 나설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